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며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풍성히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또 앞으로 죽었다가 다시 사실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자들을 다시 살리시는 생명을 주관하시는 생명의 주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음에서 살아날 것이고 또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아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라고 물어보셨어요. 여러분들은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시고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영원히 죽음에서 살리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분명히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러면 우리가 죽지 않고 다시 산다라는 것인데, 그러면 그 죽지 않고 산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다시 산다라고 했을 때 미래에만 다시 사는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어, 미래에 다시 영원토록 살게 되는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지금도 다시 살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죽지 않고 다시 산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어야 됩니다. 죄인들의 죽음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죽음은 이제 영적인 죽음입니다. 영적인 죽음은 우리가 이렇게 육신이 살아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지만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긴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불신자들의 상태를 말하죠. 그들은 살아있지만 하나님과의 교제는 끊긴 거죠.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그들은 사탄 마귀의 종노릇하고 그들은 죽어있는 자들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으로부터 뭐 이 땅의 은혜는 받고 있지만 영원한 생명의 은혜, 천국의 은혜는 받고 있지 못하죠. 그래서 그들은 죽어 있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죽음이고, 두 번째로는 육신적인 죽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말하는 죽음이죠. 이 육신적인 죽음을 당할 때에 이제 영혼과 육신이 분리됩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어떻게 됩니까? 영혼은 어, 즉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던 영혼들은 즉시로 지옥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을 받게 돼요. 근데 이거는 영원한 죽음은 아닙니다. 다시 마지막 때에 소환돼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지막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때까지 지옥에서 형벌을 받고 그 육신은 땅에 묻혀 썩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이 육신적인 죽음입니다. 세 번째로는 영원한 죽음이 있어요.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최후 심판하실 때에 지옥에서 영원토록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에 썩어졌던 그 육신도 다시 살아나는데 어, 영광의 부활이 아니죠. 심판의 부활로 다시 살아나서 지옥에 있던 영혼들과 하나가 되어서 최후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의 죽음은 바로 이렇게 세 가지 죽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영적인 죽음, 육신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다시 사는데 어디에서 다시 사냐? 이 모든 죽음에서 다시 사는 것입니다. 영적인 죽음에서 다시 사는 것이요, 육신적인 죽음에서 다시 사는 것이요, 영원한 죽음에서 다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첫 번째로 영적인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요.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제가 회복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자는 누굽니까? 어, 하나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자기의 아버지로 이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고, 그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죽음에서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coughs> 예, 두 번째로는 육신적인 죽음에서 살아납니다. 우리의 생명이 끊어질 때 우리의 영혼은 즉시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누려요. 그리고 우리의 육신도 땅에 썩어지지만 버려진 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믿지 않을 때에는 우리의 육신은 버려진 거죠. 물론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육신을 주장하고 계세요. 그래서 마지막 심판 때, 심판 때에 불신자들의 육신도 그대로 이제 부활하게 하는 거죠. 심판으로 부활, 심판의 부활로, 심판의 부활로 부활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육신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호하십니다. 우리가 땅에 묻었다고 그래서 그게 썩어져서 흙이 됐다고 해서 육신이 버림받은 것 아니에요. 마지막 날에 새로운 내 몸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 땅에 갖고 있던 그 육신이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가 땅에 우리의 몸이 묻혔을 때에도 그 우리의 육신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우리의 육신을 영광스럽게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즉시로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고 우리의 육신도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가운데 보호를 받아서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영광스럽게 부활이 되도록 보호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의 죽음에서도 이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는 거죠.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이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고 마지막 심판 때에 영원한 천국에서 영광스럽게 영원토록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는 받아 누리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죽지 않고 다시 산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산다 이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나중에 우린 다시 살죠. 그러나 지금도 다시 살았고 어, 앞으로도 영원토록 다시 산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항상 다시 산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오늘날 세상에서는 이러한 부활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부활이라는 말을 엉뚱한 데에 다시 갖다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하다가 성공을 하는 것을 부활했다라고 말을 해요. 아, 그 정치인 다시 부활했어. 그 사업가 다시 부활했어. 이러한 식으로 부활을 사용을 하는데 이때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부활은 내가 이 땅에서 잘 되는 것, 그런 차원을 부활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죽음에서 다시 사는 것, 육신적인 죽음에서 다시 사는 것, 영원한 죽음, 지옥에서 다시 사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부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자로서 이미 부활한 자요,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부활할 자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부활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우리는 확실한 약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썩어졌던 육체도 그때까지 보호를 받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영광스럽게 다시 살아나서 우리의 영혼과 하나 되어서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다시 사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약속을 우리가 분명히 받은 자입니다. 이 약속을 받은 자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세요. 나중에 잘하면 그렇게 부활할 수도 있고 못하면 부활하지 못한다. 아닙니다. 우리는 나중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와 심판하실 때에 부활되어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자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영적인 죽음에서 살아난 자들이죠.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분명히 믿으세요. 예수님이 죄에 대해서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죄에 대해서 죽은 자예요. 죄의 권세, 죄의 형벌, 사탄 마귀로부터 해방된 자들이고 다시는 죄의 형벌을 받지 않을 자들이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과 함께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항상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만 부활할 것이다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도 부활한 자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다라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이 그렇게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지금 부활한 자로서 앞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부활할 자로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고 죄를 미워하고 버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 그래야 이 땅에 지금도 위로를 얻고 용기를 얻고 소망 중에 살아가지, 앞으로만 부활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것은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이 좀 약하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영적인 죽음에서, 육적인 죽음에서, 영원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우리의 썩어졌던 육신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부활하여 영원토록 하나님과 살아갈 자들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믿으셔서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고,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이제 영광스럽게 부활하여 살아갈 것을 소망하면서 힘을 내어서 하나님 뜻을 따라서 그때를 소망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도 영적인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고 육체적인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고 영원한 지옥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 우리는 영적인 죽음에서 살아난 자요, 육체적인 죽음에서 살아난 자요, 영원한 죽음에서 살아난 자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또 이 다시 살아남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도우시고 다시 살아난 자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죄를 미워하고 버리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우리의 육체도 다시 영광스럽게 부활할 것을, 그래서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 것을 분명히 믿고 소망하게 하셔서 이 땅에서 소망 중에 살아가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영적인 죽음, 육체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자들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은혜 주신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